안녕하세요. 코인만점 김사장입니다. 네, 오늘 대선 투표 잘하고 오신 분들 이제 다시 돈 버는 데 집중하셔야겠죠. 자, 그만큼 하루도 빠짐없이 알트코인들 급등 쏟아져 나오고 있는 이 기회 시장인데요. 자, 그래서 선거 날인 오늘도 제가 당장 최근에 직접 챙겨드린 수익률부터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5월 27일 스테이터스 코인 28% 수익을 시작으로요. 주피터는 27%, 바로 다음 날 5월 28일에 에이브는 15%, 카이토는 22%, 그리고 이어서 버추얼 18%, 바로 다음 날 5월 29일 월렛커넥트 무려 36%. 자, 그다음 잘 보세요. 5월 30일 금요일 날이었죠. 비문 27%, S&P 18%, 봉크 16%, 랜더토큰 15%, 그리고 바나 8%, 페페 7%, 소닉 8%. 자요일 하루만요 7연속 수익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5월 31일 에이셔 14% 수익까지. 자정보에계신 분들은요 단일주일만에 무려 260% 수익률을 벌어가신 겁니다. 자 이번에도 저름 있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망 잘 따라 오셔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 여러분들도 정말 우습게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든 종목들의 정확한 대응법부터 하점까지. 보다 실시간 라이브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깐요. 자, 곧이어 신규급등 코인부터 소개해드릴다음에 빠르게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이 선건날 연휴를 대비한 오늘의 종목은 바로 솔레이어 가져갔습니다. 지난달에만 9. 대비 80% 가까이 주가가 크게 빠지면서 어 이미 끝난 거아니냐왜 가지고 왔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그렇죠? 자, 근데 이 솔레이온요. 제가 4월 달에만 요 구간, 요 2,100원 매물대에서 고점 구간까지 어, 실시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100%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렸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자, 이렇게 전부 잊저한 다음에 한 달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기다리다가 엄청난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급하게 들고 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도 이 쉽고 짧은 핵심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솔레이오는요. 4월 말에서 5월 초 4,750원 매물대 부근에서 이렇게 이중천장형 쌍고점을 형성한 뒤에 최근 한 달까지 긴 하락세가 쭉 이어졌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요. 이 수많은 매물대의 지지를 하방이탈했지만 어, 지난 장대음봉구간 매도세를 보시게 되면요. 이 상장 당시 들었던 매수세보다 현저히 적고 이거를 개미들의 패닉셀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 애매한 양입니다. 자, 이는 세력들이 보유한 물량을 전부다 이 고점부에서 쭉 털어낸 게 아니라요. 고점부에 밀집되어 있는 개미들의 물량을 한 차례 털어내기 위해서 하락세를 직접 주도했던 거죠. 자, 그러면서 어, 지난달 중간 중간 이렇게 양봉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축적이 되고 있다는 건요. 세력들은 여전히 많은 물량을 이 위쪽 주요 매물대 구간에서 보유한 채로 추가 물량을 지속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것을 파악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만약에 이 대형 세력들 주포죠 또는 뭐 고래들이 고점부에서 보유한 물량을 전부 다 털어내고 시장을 빠 나갔을 때에는 지금 이만큼의 하락세가 나오지 않았겠죠. 더 많은 매도세가 이렇게 축적이 되었을 겁니다. 자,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 그런 거래량 절대 보이지가 않죠. 따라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관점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드디어 다시 저점에 쓸어 담은 기회가 왔다고 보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시게 되면 자, 위쪽 매물대죠. 2,100원까지는 상승 랠리 무난하게 나올 거라고 보고요. 자 그러면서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과 대중들의 관심까지 쏠리게 된다면 해당 매물대를 넘어서요. 다음 저항대인 3,200원까지 수익을 또 지금의 자리에서 충분히 누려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아래쪽에서는요 더군다나 이렇게 강력한 지지 역할을 해주고 있는 이 천원까지만 하방을 열어놓고 대응을 하셨을 때 아래쪽 구간이랑 위쪽 익절권 이 손익비가 굉장히 좋은 자리죠. 자 그래서 오늘이 솔레이어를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놓치면 안되는 이 정말 저로의 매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타점 잡아드렸던 이 마스크 네트워크 지금 이따 관심도 높아진 이 상황 보시면 딱 이해가 되시죠? 이때도 이 주요 매물대 구간에서 개미 털기하면서 바닥공까지 내려왔지만 이때도 마찬가지로 매집 물량 터져 들어오 면서 이전 구간까지 전부 다 회복한 거 보이실 겁니다. 자 그만큼 한마디로요, 이 최소 3배 이상 계좌를 불려볼 수 있는 역대 최저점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자 이렇게 정보방에서는요 수익은 극대화를 하고 이 위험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매매 전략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 결과 모든 분들께서 매주 지금 현재 100%에서 200% 정도는 평균적으로 벌어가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도움받으면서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이겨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혼자서 힘들 빠르게 투자하고 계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들어오시면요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100% 똑같이 가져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들어오셔서 이 정말 수년만에 돌아온 기회 시작 저와 함께 이겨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들 연휴 잘 마무리 하시도록 하고요 어, 내일도 마찬가지로 영상 업로드 들어갈 예정이니까 더욱 알찬 내용 그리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